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인데요. 우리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연한 것 같은 오늘의 일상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보다 앞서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사로잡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사 오직 진리의 말씀 앞에만 순복하게 도와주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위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는 우리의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을 간구할진대 우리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잠들어 있는 영혼은 깨어나게 도와주시고 병들어 있는 영혼은 고침받게 도와주시고 죽어있는 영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사모하며 이 시간도 엎드려 기도하오니 다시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하늘의 복으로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말미암아 위로부터 거듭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믿음으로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영혼이 밝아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눈이 깨끗하게 씻어지게 도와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소망하며 오직 예수 잘 믿는, 잘 믿다가 천국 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셔서 하나님 이들의 삶의 문제, 인생의 문제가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 썩어 없어질 그 어떤 것에 마음 뺏기거나 기대지 않도록 도와주시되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병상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연말부터 연초에 이르기까지 아직도 인생의 문제, 또 질병의 문제, 건강의 문제 때문에 씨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직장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엎드리는 심령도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오래 두지 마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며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금요일 또 저녁 기도회로 모이게 됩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은혜의 시간, 복된 시간인 줄 믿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받은 은혜, 받은 사랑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구이중앙교회가 더 기도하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도로 풍성한 교회, 하나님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는, 기도의 등불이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미얀마 단기 선교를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순적하게 도와주시고 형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시작하게 하신 주님 은혜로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모든 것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허물 많은 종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만 덮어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이 삼 장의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 이 니고데모에 관한 말씀인데요. 어, 니고데모를 향해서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를 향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일 절에 보시면 이 니고데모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여러분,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뜻밖에도 정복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 이 니고데모의 모습과는 썩 어울리지 않는 그런 이름의 뜻인 것 같아요. 뭐 정복자. 근데 이 니고데모를 전문적으로 연구하신 한 학자가 계세요. 어, 리차드 보캄이라고 하는 이 교수님이신데, 이분이 니고데모의 이름을 연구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이 니고데모의 집안이 굉장히 유대교에서는 훌륭한 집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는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로마에 잠깐 독립을 한 적, 약 백 년 동안 독립을 한 적이 있어요. 그 독립 가문을 이끌었던 그 집안의 이 사람이 니고데모였습니다. 그래서 이름의 뜻이 정복자였어요. 로마를 정복하고 로마에 대항하고 항거하여 싸워서 정복했던 집안. 그래서 니고데모가 이름의 뜻이 정복자. 그러니까 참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유대인의 뭐라고요? 지도자. 그러니까 보세요. 가문 역시 엄청나게 훌륭한 가문이었어요. 그 다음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의 지도자였어요. 각주 성경에 보면 일 써있죠. 산헤드린 공회원. 입법과 사법과 행정을 총괄하는 조직기구가 바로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 절의 말씀을 오늘 해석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시요. 바리새인 중에 누가요? 니고데모. 바리새인 중에 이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냐면 로마에 대항해서 그 로마를 무력화시키고 로마를 정복해서 독립을 이뤘던 그 가문. 그 가문의 출신 니고데모. 더군다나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유다인의 지도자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뜻입니다. 지금 니고데모는 유대교의 대표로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찾아 나왔던 거예요. 니고데모는 겉으로는 정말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니고데모는 영생에 관한 문제, 구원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는 확신이 있다 없다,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한번 볼까요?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무엇을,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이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칭찬하고 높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예수님을 칭찬하고 높였다고 해서 니고데모가 무언가 선한 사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훌륭한 사람, 이렇게만 해석할 수도 사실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렇게 다른 사람을 높이는 것은 일반적인 삶의 행태였습니다. 예를 들면 재판장에 갈 때마다 재판장에서 볼 때는 맨날 이 신문하는 검사나 또 변호하는 변호사가 항상 재판장을 향해서 하는 말이 있죠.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니, 존경도 하지도 않으면서 존경하는 재판장님. 가끔 정치인들이 어떤 정치적인 메시지를 할 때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아니, 내가 볼 때 존경도 안 해. 그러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이 예수님을 향한 이런 칭찬의 태도가 마음에서 꼭 우러나서 하는 것은 아닐 수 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은 설교를 이쪽 방향으로 하고 오늘 저녁에는 완전 다른 이쪽 방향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들어보세요. 어쨌든 예수님을 칭찬하고 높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 니고데모가 갖고 있었던 하나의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자, 이 절 하반절 한번 보세요. 당신이 행하시는 이 무엇을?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던 동기와 이유도, 이유 가운데 하나도 하나가 뭐였냐면 무엇 때문에? 표적 때문이었어요. 맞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잘 말하고 있어요? 자, 한 장 뒤로 넘어가서 이 장 한번 보실래요? 이 장. 이 장 이십삼 절 한번 보세요. 이십삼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무엇을 보고? 표적을 보고, 세메이온 똑같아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근데 결정적인 건 이십사 절이에요. 자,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뭐하지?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다. 이 믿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 피스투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런데 예수는 그들의 몸을 그들에게 뭐하지? 의탁하지. 이 단어도 똑같은 단어예요. 피슈트투오, 피스투오. 그러니까 이런 뜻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믿었어요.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맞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믿다, 안 믿었다? 안 믿었다. 피스튜오, 그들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고 찾아왔던 그들을 예수님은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표적을 보고서 찾아왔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들의 믿음이 본질의 믿음이 아니라는 것도 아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당신의 마음을 의탁하거나 믿지도 아니했어요. 맞죠? 그런데 삼 장으로 다시 넘어가 보세요. 삼 장 일 절이 어떤 단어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 장 말미에 있었던 그 유대인, 그런데 그 중에 바리새인 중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 장 말미에 있었던 유대인의 그 사람들과 동떨어진 사람으로 등장하는 것이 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 나왔던 그 배경과 동기와 이유 가운데 하나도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어떤 거요? 표적. 근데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던 그 유대인들을 예수님은 어떻게 했다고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겉으로는 지금 예수님을 높이고 칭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니고데모의 마음 가운데는 어쩌면 본질의 의도가 조금 벗어나고 빗나가 있어요. 그래서 삼 절에 그런 니고데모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삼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제가 설교문은 세 장을 갖고 왔는데 지금 설교문을 전혀 완전히 다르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뒤죽박죽 하더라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절에 이 예수님의 말씀이, 자, 다시 눈으로 한번 쭉 보세요. 니고데모를 향한 이 예수님, 이 절에서 지금 아, 선생님은 하늘에서 온 사람인 줄 믿습니다. 당신이 행하시는 표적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했어요. 맞죠? 자, 그런 니고데모를 향해서 삼 절에 예수님의 말씀이 따뜻한 시선인 것 같아요? 아니면 냉철하고 차가운 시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평가를 해보세요. 예, 저 개인적으로도 냉철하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절에서 상대방이 아, 당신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삼 절에 따뜻하게 반응을 하려면 아, 네가 복이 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어떤 반응과 칭찬에 전혀 언고와 대끔이 없이 그냥 완전히 새로운 말씀을 하셔요. 네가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의 칭찬과 니고데모의 어떤 말에 전혀 반응하지 않고 곧장 냉철하고 차갑게 진리의 본질에 관한 문제를 니고데모에게 딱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은 경력이 아니라 거듭남의 문제예요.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갖고 있었던 지식, 지위, 명예, 그가 바리새인으로 행했던 열심, 그거 인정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듭나야 한다. 다시 태어나야 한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느니라. 교회를 오래 다니고 직분이 있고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알고 있고 도덕적으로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 자체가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지금 니고데모에게, 그렇게 밤중에 찾아왔던 니고데모에게 너 더 열심히 해야 돼. 너 성경 공부 그따위로 해서는 안 된다. 너 신앙생활 그따위로 해서는 안 돼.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돼. 율법을 더 연구하고 가난한 사람 더 도와주고. 예수님은 지금 니고데모에게 더 노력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니고데모에게 가장 구원의 본질적인 문제, 너 거듭나지 아니하면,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다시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구원은 거듭남의 문제예요. 제가 마지막에 다, 다시 한번 질문 던지겠지만 한 번 더 질문 던질게요. 여러분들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거듭난 사람인가요?
거듭나야 합니다. 천국.
이 질문 앞에, 아니 이 질문은 계속 해야 돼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거듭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예.
거듭나다라고 하는 이 단어, 다시라고 하는 뜻도 있고 큐티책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두 번째는 위로부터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듭난, 아노덴이라고 하는 이 말은 시간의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장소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번역하면 위로부터 거듭나지 아니하면. 사랑하는 여러분, 평생을 살았어도, 평생을 신앙생활 했어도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만 머물러 있다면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거듭남의 문제예요. 그러면 이 거듭남은 어떻게 가능한 것이냐? 거듭남은 인간의 결심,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의 역사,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갑자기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못 알아들으니까. 자, 몇 절을 보시냐면 육 절 한번 보실래요?
육으로 난 것은 영이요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려는지 알지 못하나니. 그 다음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거듭남은 인간의 노력, 인간의 결심, 불교처럼 막 고행이나 무언가 열심히 참선을 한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거듭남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내가 착해서도 열심히 살아서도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결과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거듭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이 거듭난 사람은 삶의 방향이 달라져요. 당장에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거듭나면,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면 당장에 완벽하고 당장에 완전 예수님처럼 뒤바뀌지는 않지만 삶의 방향이 달라져요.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여겼다면 거듭난 사람은 죄 가운데 아파하기 시작합니다. 죄를 고민하기 시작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로서 그렇게 고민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이 전부였던 그 사람이, 거듭난 사람은 이제부터 하나님을 찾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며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라 누구의 뜻을 묻게 되죠? 하나님의 뜻을 묻기 시작해요. 이것이 거듭남의 증거예요. 겉사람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이 바뀝니다. 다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거듭난 사람인가요? 거듭나신. 또 하나 마지막, 여러분 잘 보세요. 삼 절을 한번 다시 보세요. 삼 절. 이따 저녁에도, 아, 저녁에 그냥 할까요? 예, 저녁에 할게요. 다시 보시면 <laughs> 몇 절을 보시냐면 갑자기 예수님께서 민수기의 말씀을 꺼내시는데요. 자, 십삼 절에 보시면 십삼 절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십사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십오 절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갑자기 니고데모에게 이 민수기에 있는 이 놋뱀의 사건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뭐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민수기에서는 정확하게 이 믿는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 여러분 중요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이 먼저가 아니라 믿음의 시선이 먼저예요. 그래서 안 하려고 했지만 삼 절 한번 보세요. 삼 절 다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볼 수 없느니라고 돼 있어요. 맞지요? 자, 오 절을 똑같은 내용을 오 절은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오 절. 예수께서 대답하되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그 다음 뭐라고요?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의 의도는 보는 것과 들어가는 것이 같아요? 틀려요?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 다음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맞죠? 보는 것이 들어가는 거예요. 제대로 보셔야 돼요. 자, 다시 이 절로 넘어가 보세요. 이 절. 이것만 하고 마치죠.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그 다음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저를 잠깐만 한번 보실래요? 이 장 말미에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표적을 어떻게 해요? 봤어요. 맞죠? 그런데 그렇게 보고 믿었던 유대인들을 예수님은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었다. 자, 이런 뜻입니다. 지금 보다와 믿다를 제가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표적은 봤어요. 근데 그들이 보는 표적은 잘못된 거였어요.
제대로 봐야 제대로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적의 현장마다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하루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는 평범한 일상으로 보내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적으로만 볼 수 있을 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밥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게만 바라봐서는 진짜 거듭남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도, 하나님의 나라에 볼 수도 있는 자들이 다 아니다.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대로 보시고 제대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변함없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